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후라이팬 여러분, A후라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카요페리코 습격 업데이트가 나온 지 벌써 반년이 되어갑니다. 슬슬 대규모 업데이트 소식이 뜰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하다가도 그 전에 여름 업데이트들이 칠, 팔월에 진행됐던 게 생각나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오월 십팔일 화요일 락스타 뉴스와이어에 GTA 온라인 여름 업데이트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 버전 GTA5, GTA 온라인에 대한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함께 읽어보면서 어떤 정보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GTA 온라인과 레드데드 온라인에 여러가지 새로운 업데이트가 찾아온다고 하는데 저도 그렇고 이 영상 보러 오신 분들도 레드데드 온라인은 관심 없을 테니 무시할게요. 첫 이미지에서 데드라인, 스턴트레이스, 서바이벌을 보여줍니다. 데드라인은 대적 모드 중에 몇 안되는 꿀잼 작업이고 스턴트 레이스는 아직도 유저 제작이 활발한 컨텐츠인데 서바이벌은 왜 갑자기 신규 맵이 나온다는지 잘 모르겠네요. 만들기가 쉬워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외국에선 아직 활발한 걸까요? 이미지 밑에 본문을 읽어보면 이번 여름 업데이트는 차량 관련 내용으로 예상됩니다. 자동차 열풍, 새로운 지하 자동차 모임, 신규 지역 레이스 콘텐츠 등 나오는 키워드들이 전부 차량과 레이스 관련 내용들밖에 없네요. 또 인기 있는 최신 이동수단을 획득하기 위해 조직원과 거리를 습격하거나 새로운 레이스에서 경쟁을 벌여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번에 새로 나올 레이스 컨텐츠를 플레이해야 신규 차량을 구매 가능하거나 적어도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직후에 새로운 강도 임무에 참가할 수 있다는 말도 하는데요. 이번 여름 업데이트가 신규 습격 업데이트였다면 당연히 습격이란 말을 썼을 건데 혹시라도 신규 습격, heist를 잘못 번역했나 싶어서 영어로도 읽어봤습니다만 원어에서도 Multipart Robbery Missions라고 적혀있고 확실히 heist는 없었습니다. 아마도 로우라이더 업데이트처럼 연락책 임무 형식으로 나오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로우라이더 업데이트처럼 나온다고 퀄리티도 그 정도 수준은 아니길 바랄 뿐입니다. 다음은 주차장에서 나오는 캐런사의 차량이 보이는데요. 해외 유저들의 추측을 찾아보니 도요타 셀리카의 오 세대 혹은 육 세대라는 추측이 많았습니다. 최근 몇 년간 나온 차량들도 개조가 참 다양하게 많이 나왔었는데 차량이 메인이 되는 이번 업데이트에선 얼마나 더 다양한 개조가 나올지 기대해봐도 되겠죠? 그리고 다음 주 목요일인 오월 이십칠일에는 처음에 말씀드린 세 가지 작업의 신규 맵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여덟 가지 스턴트레이스 트랙과 일곱 가지 데드라인 경기장, 그리고 개수를 말해주지 않은 서바이벌 모드입니다. 데드라인과 스턴트 레이스는 둘 다 재밌는 작업이니 여러분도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다음은 레드데드 온라인 관련 내용이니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디어 지티에이 파이브의 최신 기종 버전 출시 날짜가 확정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에 지티에이 파이브와 지티에이 온라인의 확장 및 개선 버전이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이를 플레이하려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 혜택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지티에이 쓰리 출시 이십 주년을 맞아 여러가지 깜짝 소식도 준비했다고 하는데 지티에이 쓰리부터 바이스 시티, 산안드레아스, 지티에이 포, 에피소드 프롬 리버티 시티, 지티에이 파이브까지 십이 년이 걸렸는데 무려 팔 년 동안이나 지티에이 파이브 원툴로 버티고 있는 것도 참 대단한 것 같네요. 레드데드 온라인이요?
그런데 레드데드 온라인이 최근 standalone 버전으로 나온 것처럼 지티에이 온라인도 따로 standalone 버전으로 나올 거라고 하는데요. 피씨 버전은 따로 출시하지 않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엑스박스 시리즈 X, S에서만 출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플레이어만 첫 세 달 동안 무료 독점으로 제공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GTA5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최근 로아니 모너니니 다른 게임 많이 하느라 지티에이를 많이 안 했는데 오랜만에 또 업데이트 소식 들리니까 다시 건드려보긴 해야겠네요. 다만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랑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버전 지티에이 파이브는 연말까지 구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 후!